네, 우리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지 잠깐 이미 마스크를 쓰고 계시니, 자, 뭐 마스크니까 얘기하셔도 되지 않을까요? 오늘 어, 어떠셨어요? <laughs> 마스크니까 얼굴 안 보이는데 왜 이렇게 부끄러워하세요? 안 돼요? 네, 예, 비밀이시랍니다. 자, 여기는 쭉 보시면은요, 여기도 여기 아로마 테스트가 지금 네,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분당에서 오셨다고 점심시간을 침범해서 오신 거 맞죠? 네.
같이 밥 먹으러 갈까요?
<laughs> 네. 여기도 이렇게 책들이 여러분 이렇게, 어, 책들이 이렇게 중고서점 해가지고 열리고 있고요. 여기 또 우리 이영자 교수님께서 또 우리 오라 테스트기에 <laughs> 한 말씀 주시죠, 교수님.
안녕하세요. 네, 눈에 보이지 않는 가치를 소중히 여기는 분들과 만나는 시간은 정말 항상 설레이고 너무 기분 좋은 만남인 것 같아요. 그리고 평소 정말 진심 팬이었는데 책추남 티비의 아주 열혈 팬이었는데 어, 이렇게 직접 실물을 영접하고 좋은 시간을 만나서 너무 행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아유, 뭐 준비된 모든 이, 이 준비, 이 훌륭하신 이거. 어, 그래서 지금 아로마 상담 해주고 계신 건가요?
감정 아로마를 네, 상담하고 있어요.
네, 감정 아로마. 아, 네.
너무 마음이 예쁜 분이라 함께 향기로 감정을 만나는 게 너무 즐거워요.
네. 네. 네, 얼굴을 안 가리시는 것 같아서 특별히 확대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또 이거 또 이렇게 보면 여기는 또 어떤 일이 이루어지고 있는가 궁금한데요.
감사합니다.
자, 이거 어떤 뭐 하는 데인가요, 여기는?
저희 오라라고 해서요. 사람은 다 누구나 자기만의 컬러를 갖고 있는데 그 고유의 컬러로 에너지를 측정을 하는 거예요.
네.
신체적인 밸런스와 흐름에 대해서 체크를 해드리고 있어요.
네. 어, 이렇게 지금 열심히 우리 측정을 하고, 자, 여기 요 테스트 되는 거 보이시죠? 네, 여기 이렇게 돼 보이고, 지금 여기는 또 북타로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또 심장, 어, 격동 반이도, 박동 변이도 이렇게 보고 있는데 꺼졌네요. <laughs> 네, 이렇게 보이시나요? 이렇게 보면서 여러분 재밌는 처음 시도를 해봤는데요. 아, 생각보다 재밌게 지금 잘 진행되고 있어서 여러분께 함께, 아, 우리 책추남 일 일 중고서점, 네, 함께 안내드리고, 아, 창문이 저기 흐린 게 안타깝네요. 저기 한강뷰인데, 구름이 떠있는 한강뷰인데 이게 영상으로는 잘 안 보이더라고요. 네, 오늘 또 이렇게 진행되고 있는 거 여러분과 함께 라이브로 나눴습니다.